자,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이 뭐냐 이거지. 그게 뭐냐면 이게 논리적인 사고력을 위한 말장난이라고 볼 수도 있어. 어? 예를 들어서 사람이면 동물이다. 이게 뭐뭐 하면 이란 말이 나오면 이게 조건으로 이루어진 명제, 조건 명제거든. 그럼 사람이면 동물 맞아?
그쵸.
사람이라는 범위하고 동물이라는 범위하고 뭐가 넓어?
어, 동물이 더 넓죠.
그렇지. 그러니까 진리집합에 포함된 게 P면 Q이다가 이렇게 돼야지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면 동물 맞다 이 말이야. P고 Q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이라 한단 말이지. 그래서
예.
어떻게 외우느냐? P가 Q한테 화살을 주지.
네.
그러니까 얘는 화살이 충분하지.
네.
그러니까 충분 조건. 동물 얘는 화살표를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맞아서 피 흘리지.
네.
그래서 필요 조건인 거야. 그럼 동물이면 사람이 돼?
음, 안 되죠.
그건 안 되지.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주기만 하고 받는 건 안 된다 이 말이야. Q는 어때? 맞아서 피 흘리기만 하고 줄 수가 없, 쏠 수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돼, 안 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 쓰는 거야. 반대로 돼, 안 돼? X제곱이 일이면 X가 일이야? 아니잖아. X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잖아.
네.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으니까 항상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P는 무슨 조건? Q이기 위한. 주는 것만 되니까 충분 조건 아니냐. 충분 조건.
그쵸.
그럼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쓰면 P라는 집합과 Q라는 집합이 어때? 여기 일 있고 마이너스 일이 같이 섞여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예.
그래서 이런 게 성립한단 말이야. 그래서
예.
X가 Y이면 X제곱이 Y제곱이면 X는 Y이다.
예.
돼, 안 돼?
되지 않을까요?
안 되지. X가 마이너스 Y일 수도 있잖아.
왜요?
그러니까 얘가 안 되는 거죠. X와 Y 같으면 이거 같아? 되지?
그쵸.
그럼 이거는 이제 P 입장에서는 맞아서 피 흘리지.
예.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맞아서 피 흘린다. 필요 조건이고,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하니까 화살표 쏜다는 말이야. 그럼 진리집합 포함하니까 P가 커, Q가 커?
음, 지금 P가 크죠.
그렇지. 그러니까 작은 데에서 넓은 데로 가면 어떻게 돼? 충분 조건이고, 넓은 데에서 좁은 데로 가면
어,
필요 조건이라는 얘기야.
예, 알겠습니다.
응? 그럼 x가 이보다 크면은 x는 사보다 크다. 돼, 안 돼?
되지 않죠.
안 되지?
예.
그러면 사보다 크면 이보다 커?
예.
되지? 그러니까 Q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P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하나가 충분히 하나는 필요한 거야.
예.
동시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절대값 x가 절대값 y이면 x는 뿔마 y이다. 돼, 안 돼? 되지?
예.
자, 이것도 되지? 이거를 무슨 조건? 충분 필요가 아니라 필요 충분 조건.
예.
그 다음에 x가 y이면 p는 q이다.
예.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알 수가 없는 거지.
왜요?
왜냐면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가 없지. P, 엑스와이가 뭐고 피큐가 뭔지를 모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아무 조건도 아닌 거야. 응? 보기 일 번 풀어.
네.